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1년 2월 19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시장을 보면은 시작을 해서 횡보를 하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1.7% 정도, 1.5%인가요? 1.5% 정도 쭉 하방으로 빠지다가 오후장에 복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분봉으로 한번 보면 지금 어떻게 보면은 거의 V자 모양으로 해서 장 초반에 조금 횡보를 하다가 시가가 깨진 다음에 갑자기 시장이 하방으로 쭉 빠져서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코스피 지수고요. 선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장 초반에는 횡보를 조금 하다가 갑자기 시가가 무너지면서 지금 하방으로 쭉 빠졌다가 오후장에 복구가 되면서 올라왔는데, 지금 지수가 이렇게 올라왔는데도 여러분들 종목은 안 올라온 종목들이 많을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코스피가 좋고 코스닥이 안 좋을 때는, 코스닥은 지금 마이너스로 됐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올라오지도 못했고, 장중에 여러분들이 지금 요 차트를 한번 보시면 당일 등락률 차트라는 거예요. 지금 코스피, 코스닥, 그 다음에 선물까지 같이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 선물과 코스피는 싱크가 거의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비슷하게 움직임 나오는데 노란 거는 조금 낮게 움직이죠. 낮게 움직인다는 얘기는 시장에서 조금 더 안 좋다는 얘기고요. 이 진폭이 점점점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이 하락이 좀 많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이렇게 딱 보고, 아, 나스닥이 안 좋을 땐 내 종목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겠구나. 아, 나스닥이다. 그 코스닥이 안 좋으면 내가 매매하는 종목이 안 좋을 수 있구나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코스피를 매매하거나 아니면 선물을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선물은 그 추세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한 시장의 방향을 갖다가 매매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올라온다 그러면 매수를 하시면 되고, 시장이 빠진다 그러면 매도를 치시면 돼요. 그래서 선물 매매를 하시거나 개별 종목은 조금 현금을 확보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유리한 매매가 아닐까 그렇게 봅니다. 자, 오늘 종목 올라온 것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2021년 19일 상한가 올라온 거 두 종목 있죠. 그리고 나머지 올라온 것들 보면 대부분 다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오후장에 빠졌다는 얘기예요. 지수는 올라왔는데 개별 종목들은 많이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장중에도 상한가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마지막에 이제 상한가 만든 종목들이랑 요 종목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유니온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온. 자, 유니온은 아침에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유니온은 1시간 정도 걸려서 지금 10시부터 시작해서 갑자기 상한가로 딱 붙어버린 종목입니다. 실제 아침에 움직임이 나온 거는 유니온보다는 유니온 머티리얼이 훨씬 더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아침에는. 근데 장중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작을 해서 그냥 빼버렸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뺐다가 지금 다시 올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움직임 나와서 유니온을 따라가서 11시쯤에 지금 급등을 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후장에는 밀렸지만 얘도 유니온 머티리얼도 26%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제일 먼저 리딩클럽에 드렸던 종목이에요. 4,440원 언더 매수. 자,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이제 시작을 해서 희토류 관련한 걸로 해서 4,440원이면 어딘가요? 요 정도 되겠네요. 그쵸? 올라오는 것 같아가지고 매수 신호를 드렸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빼서 그냥 손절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종목은 계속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에는 여기서 4,400원대부터 다시 한번 올라와서 26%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유니온이랑 유니온 머티리얼, 그 다음에 같이 올라오는 종목 티플렉스까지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그 바이든 정부도 중국이랑 무역전쟁을 포함을 해가지고 희토류 전쟁까지 계속 지금 할 것 같기 때문에 이 종목 세 종목은 좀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 티플렉스 같은 경우도 22%까지 올라갔죠. 그죠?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희토류 해외 의존도 검토 예정한 다음에 그 얘기 때문에 지금 올라오고, 결국에는 중국에서 티플렉스, 그러니까 희토류를 가지고 지금 미국이랑 승부를 건다. 그것 때문에 지금 유니온 상한가 같고요. 유니온 머티리얼 26%까지 갔다가 빠졌고, 그 다음에 티플렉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22%까지 갔다가 빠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오위즈홀딩스. 자, 네오위즈 홀딩스가 갑자기 튀더라고요. 예. 아, KD부터 할까요? 아, 유니온. 네오위즈홀딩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5% 상승을 했는데, 지금 움직임이 나온 걸 보면 아침에 일찌감치 움직임 나왔습니다. 실적이 상당히 좋아졌다고, 지난해 실적이 좋다는 것 때문에 움직임 나왔는데, 네오위즈 홀딩스는 실제 이때 뉴스가 없어요. 그죠? 예, 네오위즈홀딩스에 보면 특징주가 없고 그냥 아침에 일찌감치 해가지고 쭉 올라온 걸 보면 그냥 올라옵니다. 그죠? 근데 실적이 좋다는 뉴스가 이제 있어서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오위즈 홀딩스는 올라왔는데 네오위즈는 생각보다 안 움직이더라고요. 저도 네오위즈를 봤거든요. 네오위즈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4.5% 올라왔다가 빠졌고, 네오위즈 홀딩스만 지금 20 몇 퍼센트예요? 20, 뭐 상한가 갔다가 마지막에 조금 살짝 밀렸습니다. 요런 것처럼 지금 고점에서도 출렁출렁 했네요. 그쵸? 빠르게 움직였고 출렁출렁 했다. 예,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적이 좋았다는 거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KD. 자, KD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KD는 가끔 가다가 이렇게 한 번씩 툭툭 튀더라고요. 지난번에도 한번 이렇게 튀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KD는 낙폭과대, 그죠? 낙폭과대를 해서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 건설주죠. 건설업 관련한 종목인데 특별한 이슈가 없어요. 특별한 이슈 없이 올라온 건데, 지금 보시면 얘도 장중에 매매가 좀 용이하지가 않은 종목입니다. 호가가 얇아가지고 위아래로 진폭이 엄청나게 크죠. 953원에서 지금 830원이면 지금 뭐 110원, 120원 정도면은 10, 한 4, 5%를 뺐다가 다시 올린 거거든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를 하면 정신 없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나면 챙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항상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오위즈홀딩스에 대해서 잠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영업이익이 577억이고요. 그리고 200 전년 대비해 가지고 약 96% 상승했다고 그러네요. 그것 때문에 지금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대한그린파워. 자, 대한그린파워는 한국 동서개발, 남동개발, 해상풍력단지 공동개발 MOU 체결을 했다는 것 때문에 지금 계속 올라오는데, 대한그린파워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첫 상승이 나온 다음에 700원대부터 시작해서 지금 거의 1200원까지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바닥에서 첫 상승이 나온 종목은 제가 잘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고요. 그게 다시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 계속 움직임이 나온다. 특히 대한그린파워 같은 경우는 해상풍력단지, 그러니까 풍력 관련한 이슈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더 나올 것 같죠? 신고가 치고 계속 올라갈 것 같습니다. 와, 이 종목은, 이런 종목은 우리가 매집이 완벽하게 됐다고 얘기를 하는 것들입니다. 진짜 오랫동안 매집을 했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당겨 놓는 거. 이거는 세력주라고 뿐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육일씨엔에쓰. 자, 휴대폰 커버 만드는 회사라고 말씀드렸죠. 커버 필름, 휴대폰 커버 필름 만드는 회사인데, 이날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한 이슈 없이 그냥 툭툭툭 튀는 건데, 얘도 지금 아까 그 대한그린파워랑 흐름이 비슷하죠. 그죠? 대한그린파워도 지금 계속 빠지다가 저점에서 대량 거래 터진 다음에 쭉 올라오고 있고, 지금 얘도 마찬가지. 요거는 육일씨엔에쓰 같은 경우는 장중에 단타를 저도 쳐봤거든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칠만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렸다가 급락, 올렸다가 급락, 올렸다가 또 그죠? 급락. 지금 여기서 진폭을 보면 얘가 지금 3,900원, 3,900원에서 3,500원까지 한 2, 3% 정도 뺐다가 다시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천당과 지옥을 갖다 롤러코스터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마지막에 잘 올려놓고 마무리가 됐네요. 그래서 특별한 이슈 없이 올라오는 거는 그냥 뭐 단타로만 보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센트럴바이오. 자, 센트럴바이오는 얘가 애들이 이제 중앙리빙테크라고 그래가지고, 예, 중앙리빙테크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PVC 제품이나 건축 자재 제조업, 뭐 건축 자재 이렇게 만드는 업체죠. 그래서 센트럴바이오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바닥에서 움직임 나왔는데 특별하게 움직일 만한 이슈는 없어요. 그죠? 특별히 움직일 만한 뉴스가 없기 때문에 아마도 이게 낙폭과대로 해가지고 올라온 게 아닌가. 시장이 이제 조금 안 좋아지니까, 안 좋아질 것 같으니까 이제 좀 저점 종목이 반등이 나오지 않나 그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없고요. 특별한 뉴스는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휴스틸. 자, 휴스틸 오늘 화끈하게 움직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듯이 휴스틸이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와 가지고 얼음 만들고 지금 여기까지 그냥 순식간에 튀어버렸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렸고요. 9,000원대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갑자기 이게 10,800원까지 쭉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간에 지금 또 한번 급락을 했다가 5장에 한번 다시 한번 올린 거죠. 그쵸? 5장에 올렸는데 올라올 때도 물론 빠르지만은 떨어질 때도 이거는 급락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는 진짜 계속 말씀드리면 단타로 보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흑자 전환했다는 뉴스가 떴거든요. 그 뉴스 때문에 지금 계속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흑자 전환을 해가지고 올라왔다가도 지금 마지막에 또 빠져가지고 15%까지 뺐는데, 하여튼 우리나라는 이슈, 그러니까 이슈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실적 가지고, 즉 뭐 계약건이 있거나 아니면 뭐 흑자 전환을 했거나 아니면 실적이 원체 좋아져서 뭐 한다. 그렇게 해서는 거의 단발로 해가지고 올랐다가 빠지는 종목들이 많고요. 지금 상한가 간 종목들이나 뭐 지난 뭐 계속 상한가 간 종목들을 분석을 하면 실적으로 상한가 간 종목은 100종목 중에 한두 종목뿐이 안 되고요. 대체적으로 상한가 간 종목들은 우리가 이제 테마주나 아니면 무슨 이슈 가지고 올라온 것들, 뭐 쿠팡도 마찬가지고 우주항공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상한가 포진을 잘합니다. 그래서 요런 구조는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할 때 좀 어렵죠. 그죠? 왜 그러냐면 이거는 분명히 회사의 실적이 엄청나게 좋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좋은데도 따라 들어가면 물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발표가 났을 때, 우리가 이제 실적 발표가 나왔을 때 그때가 최고점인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실적이 예, 실적이 좋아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적이 예를 들면 지난해 영업이익이 뭐 한 300% 떴다. 300% 뜨면 지난해 뭐 한 100억을 하다가 예, 이번에는 이제 300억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면 300%가 떴다면 최소한 그래도 상한가 한 방 정도는 터져주는 게 예인데, 아니면 상 두 방. 근데 이미 실적이 저렇게 좋다는 거는 이미 먼저 선반영이 돼 있다가 이런 뉴스가 딱 나와서 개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살짝 올렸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윗꼬리 달고 대체적으로 빠지죠. 우리나라 주식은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개인들이 이제 이거 분명히 실적 가지고 매매를 하라고 그랬는데 이런 게 안 되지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주식은 제가 지금 16년 정도, 15년 정도 주식을 하다 보니까 딱 느끼는 게 그겁니다. 테마가 짱입니다. 테마. 예, 테마를 잘 공부를 해 놓으셔야지 여러분들이 매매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요. 나중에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주식 강의도 같이 만들어서 좀 올려드릴 텐데 그때도 테마 강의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HLB. 자, HLB랑 HLB 제약. 자, HLB, HLB 제약, HLB 바이오, HLB, 지금 HLB 이게 제약이었거든요. 제약이 지금 15%에서 멈췄는데 얘도 지금 상까지 아마 쳤을 거예요. 상은 못 갔나요? 25%까지 갔다가 지금 빠졌는데, 지난번에 HLB 이 관련된 식약처에서 GMP 인증 제약 설비 확보 소식에 HLB 그룹이 전부 다 올라왔는데, 이날 지금 HLB 한가까지 갔다 왔죠. HLB 전부 다 한가 갔을 거예요. HLB도 마찬가지. HLB도 하한가 갔다가 이제 반등 나왔고요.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게 진실인지, 뭐 뉴스가 나온 게 가짜로 인증받았다는 얘기겠죠. 이 가짜로 효능을 갖다가 뻥튀기 시켰다는 뉴스가 나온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한가를 가서 급락을 했는데, 회사 대표가 유튜브에서 해명을 했는데도 못 올라오다가 지금 식약처 GMP 인증 제약설비 확보 소식, 그래서 HLB그룹 전체적으로 조금 반등이 나오는데 아직도 이게 해결이 안 되면 이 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계속 가져가는 것보다는 단기로 해서 수익을 내는 게 훨씬 더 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월요일날 움직임이 나오는 거는 딱 유니온, 일단 유니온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니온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나머지는 다 개별적인 뉴스에 뉴스가 뭐 윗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유니온 하나만 보시고, 유니온 가면 같이 아까 말씀드렸던 유니온 머티리얼, 그 다음에 티플렉스까지 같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2021년 2월 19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 분석해드렸고요. 모두 성투하시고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이상 포카나인이었습니다.